우리 정말 그 욕장미들, 여러분이 가진 이 욕망들, 여러 가지 욕정들, 예?
야, 야, 이 욕정.
잠시만요. 뭐, 뭐야? 욕정이야?
우리 어머니도 융도 욕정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옥정. 아, 옥정. 아, 미안.
아유, 세상에 욕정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 미안.
아니 저기 우리
별명이 평상시에 많이 웃는 애송시 있잖아요.
본인들이 아, 애송시.
야,
준현이 언니 한번 읽어봐. 준현이 언니가 그래도 저,
야 진짜 아, 나 진짜 옛날에 <laughs> 걸스카우트 했던 옛날 생각나?
아우 진짜 언니는 저 언니 진짜
한사
누나 제사상 같대 언니.
아우 초 하나 옆에 올려줘봐.
꽃 김춘수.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아 정말 진짜 아우 아 정말 저 언니 저 언니 용이야.
재밌긴 해.
입에서 왜 이렇게 연기가 나와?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
영, 용이야?
언니 담배 펴?
저 언니 왜 이렇게 콧구멍하고 입에서 연기가 나와?
춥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박수 한번 쳐요.
어, 좋은데요?
어, 언니 진짜 잘한다.
어우, 어우, 어우,
어이구, 어이구, 언니.
아, 언니 조심해.
아유, 잡지 마시오. 아이, 춤 다 꺼졌네, 이거.
아, 죽을라고 혼자 왜
아이,
아, 정말 진짜 그냥.
그런데요?
우리 욕장미 회원들 가운데 성악을 전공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
어?
아, 맞아요.
어.
찍는 거 봤지?
언니 성악했잖아.
아, 얘네들 몰랐던 거야?
어.
<laughs> 물 한 모금만 먹고. 아, 목 아파.
저 언니 여자 아니지?
음. 어, 여자야. 성악했다니까. 니들 안 믿는구나. 어? 이 언니 유학까지 갔다 왔잖아.
음,
준비됐어, 언니?
번데기.
콧바람이 저렇게 나오냐?
용.
조용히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진역에
성하겠다고?
이게 성악이야?
먼 고향 두고
이게 다 머리야?
어, 잘한다.
하늘가
아, 근데 가곡이 저렇게 흰자가 많이 보이나, 원래?
서러운 알라리 우리 되어 사연네
언니! 그만해! 언니 들어가! 그만해. 언니!
원하지 못해요.
언니 들어가.
아, 처음과 끝이 있구나.
그럼 당연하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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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이제 저 앉아가지고 자작시 한번 좀 쉬면서.
아, 너무 좋죠.
아, 그래요.
야, 야.
어, 시제는 가을. 코스모스도 좋고요.
저 누님들 그거 어때요? 이거 아주 신성한 시니까 다른 분이 이거 낭송할 때 웃으면 제가 예, 그 웃는 분을 한 대씩 이렇게 가볍게 뿅망치로 어때요?
아, 좋아요. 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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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할래요?
그럼 내가 할까?
음.
야,
감나무 어, 정준하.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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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이 떨어지네. 달빛에 속살을 드러내온 것이 부끄러운 감? 어? 어? 사람들이 탐스럽게 쳐다보는 게 부끄러운 감? 높은 곳에 매달려서 떨어질까 봐 겁나는 감? 감아, 너도 언젠간 떨어져서 남들에게 놀림받는 처지가 되더라도 절대 부끄러워 마라. 네 갈 길을 가라. 자랑스러워해라. 넌 소중하니까. 마음껏 웃어라, 멍청이들아. 멍청이들아.
아, 야, 명시유.
어, 저 언니 조심해야 돼. 저 언니 조심해야 돼.
어, 이 언니 나왔다, 이 언니.
나 제목은 새우. 정준하. 새우야, 새우야, 많이 뜨거웠지. 소금 이불이 많이 따가웠지. 새우야, 새우야, 많이 추웠지. 남들 앞에 알몸을 드러내서 많이 창피했지. 이제 그만 너를 구해주리라. 자신 있게 달아올라 내 입속으로 들어오렴. 아프지 않게 일 분 안에 너와 네 친구들을 외롭지 않게 보내줄. 자랑스러워해라. 너와 네 친구들은 내 입천장을 다 디게 하고 장렬히 네 임무를 다했으니, 다했으니. 맛있더라 새우야. 맛있더라 새우야. 다음에 또 만나자. 이곳은 너무 머니까 노량진에서.
아, 명시였어요, 명시.
잘 쌌다. 명시다.
명시예요, 명시.
명시야.
아니, 작품 다 좋은데 오늘 장원 뽑고요. 예.
어, 장은 딴 거 없어.
야, 야, 야.
우리 저 정준현 어,
맞아.
아, 이런 시상에, 아유, 이런 시상에.
언니가 어, 제일 잘 쓴 것 같아요. 어.